학생 여러분, 진로 불안, 취업 불안이 많이 크실 텐데요.
막연한 진로 취업에 대한 고민 혼자 하지 마시고 취업진로지원처의 전문가 상담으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졸업 후 첫 취업까지 준비하는데 가장 어려워하는 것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이런 문제들을 방지하기 위해 취업처로 오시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진로 상담부터 입사지원서 작성, 모의 면접 등 1대1 컨설팅을 통해 여러분이 희망 직무에 적합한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를 알아가는 진로 탐색, 진로 설계부터 자격증 취득과 취업 준비를 위한 스펙 관리, 이력서, 자기소개서 작성, 면접 등 실전 취업 준비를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관광학부는 학부와 연계된 다양한 실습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진로 설정을 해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사범학부의 경우 4개의 교사 양성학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취업진로지원처에서 임용고시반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취업을 돕고 있습니다.
재학 중에 진로 계획을 세우고 구직 기술과 역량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업진로지원처에서 체계적인 상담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파악하고 희망 직무에 대한 보완점을 계획하고 실천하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적합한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자기분석, 직무분석, 기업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직업심리검사부터 자기소개서, 면접 컨설팅까지 최종 합격을 위해 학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취업진로지원처에서 취업 관련 자격증 준비 프로그램뿐 아니라 트렌드를 반영한 취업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진로 불안, 취업 불안이 많이 크실 텐데요.
막연한 진로 취업에 대한 고민 혼자 하지 마시고 취업진로지원처의 전문가 상담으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돕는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상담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스크롤을 조금 내리면 나오는 학생 역량 관리 시스템이라는 곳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화 및 방문을 통한 예약이나 신청도 할 수 있으며 전염병 예방을 위한 비대면 온라인으로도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교 홈페이지 취업 공지사항에서 각종 구인구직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공지사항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취업진로지원처에서 진행하는 보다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취업진로지원처에서 어문학부와 디자인 영상학부를 담당하고 있는 취업지원관 김명순입니다.
보건학부와 경찰학부를 맡고 있는 취업지원관 김미연입니다.
취업지원관 김미선입니다. 담당하고 있는 학부는 사회복지학부, 스포츠과학부입니다.
취업을 향한 소통을 이루어 나가는 취업지원관 김보경입니다.
컴퓨터공학부, 스마트 IT공학부, 문화예술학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하영 취업지원관입니다.
경상학부 기독교학부 담당 취업지원관 이재성입니다.
백석대 취업지원관 최지혜입니다. 저는 간호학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취업진로지원처입니다. 인서관 2층으로 오세요.